주당을 걸릴 수, 점을 보면서 주당은 걸리지 않습니다. 점을 보는데 어떻게 주당이 걸립니까? 주당 그 사람 아직까지 지금 주당 뜻을 모르고 있습니다. 주당은 옛날 어른들이 뭐라 했습니까? 개꾸 걸렸다 했죠. 무쇠칼로 박박아지까 막 두드리가 깨가 겁이 내가 쪼가내는 개꾸. 근데 주당은 음식 끝으로 걸리는 게 주당입니다. 전보로가 음식 먹었습니까? 그것은 잘못 알았는 겁니다, 그분이. 그 주당은 음식을 먹으면서 급주당이 걸리기 때문에 피를 토하고 막 이렇게 되는 게 그거하고 막 속이 매식매식거리고 오바이트가 오고 머리가 어지럽고 현기증이 들어오고 막 주당이 걸리면 이렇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음식 끝으로 오는 겁니다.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주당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제 개꾸라든지 뭐 이런 걸 갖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그거는 제가 뭐 감히 말씀드리고 이렇다 저렇다 할 수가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그 제자의 예를 들어서 뭐 조상들이 그 천도했는 이런 기운이 따라 붙을 수도 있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우리 기도처에 무속인들이 와서 거기 와가 기도하러 온다든지, 무속인들이 와갖고 그 빌러 온다든지 조상 옷 갖고 온다 하면 한 놈도 못 들어 다 쫓아냅니다. 그 놈들 잘못했다 우리 가족들 힘들게 기도하가 망칠까 싶어서. 그래서 그런 부분은 간혹가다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뭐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주당은 100% 아닙니다.